청소년의 더 나은 내일, 청소년의 더 나은 미래사회를 원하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2023년 제주 청소년 연설대전에 참가하게 된 서재원입니다. 여러분은 청소년의 정치 참여 지금 꼭 필요하다고 느끼십니까? 네, 저는 청소년의 정치 참여가 지금 현재 암울한 사회 현실 그리고 정치를 조금이나마 바꾸어 나갈 수 있는 일종의 승부수라고 생각합니다. 청소년의 인식과 생각은 과거보다 더욱 개방적으로 변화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청소년의 정치 참여로 발전하는 대한민국의 사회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작년 국회는 청소년의 정당 가입을 허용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저는 정치에 오랫동안 많은 관심을 가져왔기에 이 소식을 듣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더군다나 제가 초등학교 8살 때부터 눈여겨보았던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이라 말씀하셨던 그분의 정신이 깃든 그 정당에 가입할 수 있었기에 더더욱 그랬습니다. 하지만 어른들께 당원이 되었다고 말씀드리자 어른들의 반응은 그다지 좋지 못하셨습니다. 야, 너 당 가입해 뭐하지? 공부나 하라! 라는 소리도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사회에서 그리고 정치에서 청소년의 정치 활동 허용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랬을까요? 그건 우리 사회와 정치가 청소년의 정치 참여 권한까지만 부여했기 때문입니다. 독일에서는 청소년 조직, 청소년 당원 조직의 활성화로 실제 16년 최장기간 독일 총리로 재임하면서 엄마 리더십을 유럽뿐 아니라 전 세계에 표방하였던 앙겔라 메르켈과 같은 청소년 당원 출신 정치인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이들이 독일을 세계 4위의 경제대국, 유럽연합의 리더국으로서 만드는 데 기여하지는 않았을까요? 우리나라에서는 어떤가요? 우리나라에서는 청소년의 정치 활동? 이 말만 들으면 뭔가 반가워하지 않는 모습도 많이 보입니다. 청소년들이 사회에 나가서 무언가 활동하기에는 좀 미숙하지 않나 라는 인식에서 비롯된 말들이었을 것입니다. 우리 정당과 학교가 이러한 인식 개선을 위해서 누구보다도 앞장서야 합니다. 첫째, 정당에서는 청소년 당원만이 할 수 있는 정책 제안 활동과 같은 행사와 제도를 당원 당규에 의무화하도록 명시화하고 실제로 각 지역 시당, 도당별로 이루어지도록 해나가야 할 것입니다. 둘째, 학교에서는 정부회장 선거에서 민주성, 대표성을 더하는 결선 투표제를 도입하고 학생자치회 권한을 대폭 강화하여 학생들, 학생자치회 임원들이 정말 원하고자 하는 바 이루어지도록 해나가야 할 것입니다.
일부 어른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렇게 한다고 하면 정치가 달라질 수 있을까? 정치가 정말 쉬운 걸까? 우리 어른들의 진심 어린 조언 정말 공감합니다. 하지만 저는 어른들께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껏 우리 엘리트 세대 그리고 어른들께 맡겼던 결과는 어땠는지, 우리 어른들이 보시기에도 정말 대한민국 정치가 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살맛 나는 나라가 되어 나가고 있는지, 우리 청소년들도 달라져야 합니다. 저도 일개 제주의 청소년 당원에 불과하지만 정치 분야 이외에도 지금 나타나고 있는 4.3 왜곡, 제주 제2공항 갈등 문제와 같은 제주도의 중차대한 현안까지 찾아가며 배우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학생자치회 임원으로 활동하고 있지만 개학하면 시작될 학생자치회 정부회장 선거에 도전하여 학교를 위해서 더 큰 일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지금 이 연설을 듣고 계시는 저와 같은 청소년 여러분, 그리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 여러분, 일주일을 되돌아보는 가족회의 혹은 저마다 생각하고 계시는 사회 문제 한 번씩 얘기해보시면서 일주일을 마무리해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정치는 그리 멀리 있지 않습니다. 정치는 우리 삶의 일부이자 삶을 해결할 수 있는 거의 유일무이하다시피 한 도구입니다. 우리 청소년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청소년은 사회 변화의 한 축으로서 한층 성장하였고 앞으로도 계속 그러할 것임을 강조드리면서 이상으로 연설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청해주신 심사위원 여러분 그리고 청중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